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요즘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요즘 영상을 안 보시나 봐요. 약간 조회수가 줄어서 조금 속상하긴 하는데 그래도 할 건 계속 해야 되겠죠. 요즘 상황을 보면 부동산 하락의 신호탄이 나왔다고 하면서 고덕 마포에서 2, 3억씩 내린 거래가 나타나고 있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관망세 확산에 따라서 매수 문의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 중개업소들도 거래 침체가 뚜렷하다라고 정말 오래간만에 이런 얘기들을 하네요. 그렇지만 거래는 절벽인데 집값은 철벽이라고 합니다. 매수 매도자가 눈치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떨어지지 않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입지가 좋은 지역의 전세는 거래가 절벽이고 이사철 전세 대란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고 하면서 요즘도 전세 얘기가 많이 나오죠. 거래 절벽 때문에 문 닫는 중개업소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새 임대차법 때문에 전세시장도 얼어붙어서 더 먹고 살기 힘들어져서 문 닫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거래는 정말 사라졌어요. 근데 정말 눈치게임 중인가요? 정말 지금 눈치게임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실상을 들여다보면 팔 사람은 있는데 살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정말 시중에 살 수 있는 사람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게 거래 절벽의 원인이 된 거죠. 제가 이렇게 말하면 살 사람은 있는데 팔 사람이 없어서 거래가 안 되는 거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매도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매수할 수 있는 사람의 입장을 조목조목 따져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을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1주택자가 있겠죠. 갈아타기를 하면서 매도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매도를 안 해요. 왜? 팔아도 옮겨갈 곳이 없기 때문이죠. 예전에 대출이 가능하던 집을 대출을 끼고 샀으면 이제 상급지로 갈아타려면 더 좋은 데로 점프를 해야 되는데 대출도 안 되고 이 갭을 메꿀 만큼 모아둔 돈이 없어요. 결국 못 옮깁니다. 팔아도 지금보다 더 좋은 곳으로 옮겨갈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매도에 참여하지 않아요. 또 1주택자 있죠. 최근에 들어온 영끌들입니다. 최근에 진입을 했어요. 못난이 물건을 위주로 좀 사들여서 이제 시장에 막 진입을 했는데 이 사람들 지금 들어간 비용들 생각하고 하면 지금 당장 팔 이유가 전혀 없죠. 매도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작년에 거래가 줄어들다가 갑자기 거래가 폭발했던 이유가 이 영끌들의 참여 때문이었는데 이 사람들 패닉 바잉에서 최근 들어온 사람들인데 시장이 이렇다고 해서 당장 팔 리가 없죠. 그래서 이 사람들도 안 팝니다.
그럼 지금 파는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다주택자 법인밖에 없어요. 이들도 그럼 안 팔까요? 이들은 안 팔 수 없는 상황이에요. 다주택자 같은 경우 양도세가 10억, 증여세가 6억, 강남 다주택자의 고민이라고 기사가 나왔죠. 아직 고민 중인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시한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양도세를 내자니 지금 올랐다고 얘기하는 것보다 손에 쥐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망설여지고, 증여세, 종부세를 내자니 버틸 자신이 없죠. 그치만 이 세금들과는 아주 큰 차이가 있죠. 양도세는 실현이익에 대해서 내는 거고, 증여세나 종부세는 미실현이익에 대해서 버티면서 내는 거죠. 보유세 부담이 계속 커지고 양도차익에 대한 세금도 앞으로 더 커질 상황인데, 안 팔면 내 주머니에서 돈을 내야 되는 상황이고, 나중에 팔아도 지금 차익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가져갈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팔 수밖에 없죠. 다만 이들은 눈치 보기 하고 있어요. 호가가 안 내려오고 있으니까 지금 굳이 팔 필요가 있나 하면서 재고 있어요. 이 시한도 내년 6월까지입니다. 법인들 팔려고 난리죠. 예전에 법인으로 하면 세금 부담 많이 줄일 수 있다고 해서 너도나도 법인 세워가지고 했었는데 법인 세부담이 더 커진 상황입니다. 지금 못 팔고 내년 6월 이후에 팔면 양도차익이 2억이면 그중에 세금을 1억 3천을 내야 됩니다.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이 거의 없어지는 상황이 되는데 돈을 남기기 위해서 투자를 한 거면 당연히 팔겠죠. 그래서 이들은 지금 팔려고 매물로 내놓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다주택자보다 더 빨리 움직이고 있어요. 이 매물만 있나요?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주담대 받은 사람들이 지금 3만 명이 넘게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조건 한 채는 팔아야 되는 상황이죠. 가장 먼저 도래하는 거 얼마 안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렇게 걸려있는 물량이 3만 채가 있습니다. 또 임대사업자 매물도 쏟아지죠. 임대사업자 말소되면은 이 사람들 다 다주택자 되고, 그러면 아까 얘기한 다주택자나 법인들의 세부담과 동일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결국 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임대사업자 매물은 쭉정이 같은 매물들이라고 막 기사가 나왔었죠. 다세대 뭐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파트를 선호하는 시장에서 이거 별로 없을 거라고 얘기하지만 아파트만 40만 채에 이릅니다. 이 중에 선호하지 않는 것도 있겠지만 선호하는 것도 많이 있겠죠. 이 물량들이 다 매도 물량으로 나옵니다. 시장에 팔 사람은 정해져 있어요. 다주택자, 법인 매물, 그리고 처분 약속한 매물들, 이게 다 매물로 나올 예정입니다.
살 사람은 있으니까 살 사람만 있으면 거래 절벽이 오지 않겠죠? 그런데 거래는 절벽이에요. 왜 그런지 매수자 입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실수요자밖에 없어요. 실수요자 중에서 무주택 실수요자를 의미하죠. 주택이 없는 실수요자가 진정한 지금 시장의 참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대부분 전세를 살고 있겠죠. 전세가가 급등하고 있다고 해요. 남양주가 집값이 11억이 넘고 전세가 7억에 가까워졌다고 하면서 막 지금 전세가 폭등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남양주 3기 신도시 대비해서 사람들 선호도가 있어지니까 전세가 지금 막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전세가 관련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실제로 수요도 많이 줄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전세 시장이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어쨌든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이 현 시장에서의 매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전세금 규모로 나누어 살펴보면 일단 고가 전세가 엄청나게 늘었는데 고가 전세를 채우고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실제로 살 수 있는 사람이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9억이 넘는 고가 전세가 5년 사이에 4배가 늘어서 6,300건이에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9억 이상 고가 전세 약 15,000가구라고 표현을 했던 게 2년 단위로 계약을 하고 추가적으로 늘어난 걸 감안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이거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왜 비싼 전셋집을 사느냐 하면 세금 회피하고 편법 증여 수단으로 고가 전세를 선호합니다. 돈 있는 사람 얘기란 뜻이죠. 해당이 없어요. 이 사람들 거의 대부분 집이 있어요. 그 중에 집이 없는 무주택에 현금을 9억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잠재적 매수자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죠? 시세가 유지 내지는 오른다고 생각하면 청약을 하겠죠. 현금 9억 이상을 갖고 있으면서 지금까지 집을 안 사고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 시세라고 말하는 가격보다 훨씬 싼 금액으로 청약을 통해서 똘똘한 한 채를 장만할 수 있어요. 또 이들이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고 그냥 전세로 관망하면서 지켜보겠죠. 어쨌든 지금 당장 집을 사지 않습니다. 고가 전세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전세를 살면서 지금 무주택으로 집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살까요? 대한민국의 가구당 평균 자산이 4억이죠. 근데 서울의 전세가가 4억대 초반입니다.
서울에 웬만한 아파트 전세를 살려고 하면은 많이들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거의 대부분 지금 상황을 유지하고 있어요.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사람이 3억 초과 아파트를 매입하면 회수당하는 상황인데 지금같이 호가가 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집을 살 수 있나요? 못 사죠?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 안 받고 자기 능력으로 전세금 내고 있는 사람들은 청약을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거래가 전혀 없는 겁니다. 팔려는 사람은 정해져 있고 살려는 사람은 안 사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호가를 계속 올리고 있죠. 매매는 어쩐지 모르겠지만 전세 호가를 보면 참 기가 찹니다. 하남이 7억이라고 하니까 강동이 발끈했죠. 10억대 전세를 부르고 있어요. 현재 상황은 고가의 매물은 많고 고가의 전세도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사줄 사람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거래 절벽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매물은 쌓일 수밖에 없어요. 내년 6월 이전까지 당장에 세부담이 없기 때문에 시장을 더 지켜보려고 시간을 갖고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물은 계속 쌓일 수밖에 없고 결국 그 무게로 가격은 내려올 수밖에 없겠죠. 매수자와 매도자의 눈치 게임이 아니라 매도자가 자기들끼리 지금 눈치 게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